씨였습니다. 계속해서 시선집중 29초입니다. 김재욱 씨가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더운 여름, 안 그래도 열받는데 더 열받는 게 있습니다. 네가 감히 날 배신해? 어? 내가 널 얼마나 사랑했는데! 믿고 먹었던 음식의 배신. 네네. 근데 하지만 음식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일부 양심을 저버린 식당들이 문제겠죠. 자, 시선집중 29초, 화면 속 29초를 집중해 주십시오. 29초.
사람들이 이거 다 보여주는 거예요. 뭐, 크림 먹는 거, 크림.
뽀얀 거.
커피 크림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닭발을 갖다 줘요. 닭발을 또 뽀얗게 되어 있더라고요.
어?
닭발을 갖다 뭐,
설렁탕?
그래도 노하우인 거예요. 그게 기술이죠. 해봤으니까 크림 내죠. 우리 보고 크림 넣으라고 하면 얼마나 넣는지 모르잖아요.
도대체 무슨 이야기일까요? 뽀얀 육수 속에 감춰진 비밀, 일부 식당들의 비양심적인 행위를 고발하며 시선집중 29초 시작하겠습니다.
먹음직스럽다.
혹시 여름철 보양식으로 뭐 드세요?
네, 설렁탕이요. 설렁탕? 보통 설렁탕이나 곰탕 주로 먹죠.
설렁탕이랑 혹시 곰탕 차이점 뭔지 구할 수 있어요? 잘 모르겠는데요.
모두에게 사랑받는 음식, 설렁탕. 설렁탕은 사골, 도가니, 사태 등을 한데 넣고 푹 끓인 음식이고요. 곰탕은 설렁탕보다는 맑은 국물을 가지고 있으며 소의 내장이 좀 더 많이 들어간 게 특징입니다. 그러나 사실 설렁탕과 곰탕의 경계가 모호해져 뼈의 함량을 높인 뽀얀 국물의 곰탕도 많은데요. 이열치열 땀 흘리며 먹어도 매력 만점인 사골 곰탕, 설렁탕. 이 진하고 하얀 국물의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린 정말 믿고 먹어도 되는 걸까요? 잊을만 하면 하나씩 터지고야 마는 문제들. 설렁탕에 분말을 넣고 3분 만에 뚝딱 만들어내거나 유통기한을 속이기까지 한다는데 정말일까요? 식당 업주에게 직접 묻습니다.
사골은 매일 맛이 고운 거예요? 매일 맛이 좋아요?
직접 끓인다고 말하는 식당 업주, 하지만 전혀 다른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게 많이 섞어도 있고 뭐, 뭐랑 섞어서요?
뭘 섞는다는 거죠?
도대체 뭘 섞어서 쓴다는 걸까요? 식자재 도매상을 찾아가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이게 있잖아요. 그런데 한꺼번에 박스로 사가는 경우가 많고, 아직도 사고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어요.
분말을.
상자로 사간다는 사골 육수 분말, 식자재 도매상에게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도대체 왜 넣는 걸까요?
사골 분말.
어떤 사람은 닭발을 갖다 놔.
이야.
사골에 닭발이 들어갑니다.
가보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은 못 들어가지만 주방에다 우리가 납품을 하니까 주방을 들어가잖아요. 그럼 닭발이 있고 이거는 그럼 우리가 보잖아. 우리가 시키고 보면 딱 많이 보이고 양념 하는 거 딱 나오는데.
국물 색과 진한 맛을 위해서 닭발에 커피에 넣는 식물성 크림까지 넣는다고 말합니다. 이것뿐이 아닙니다. 더 있습니다.
아, 설마.
점점 배신감들 드시죠?
네.
아니, 간편하다고 해서 다가 아니잖아요. 뼈국물이 농축이 됐다는 농축 제품은 액상 형태부터 분말 형태까지 다양한데요. 다양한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작진이 서울 시내 유명 사골곰탕, 설렁탕 식당을 방문해 다양한 사골 육수 표본을 구합니다. 이렇게 모인 7곳의 사골 육수 표본, 한눈에 보기에도 각각의 육수의 색이 다릅니다.
진하긴 진하네.
과연 어떤 차이점이 있을지 전문가에게 의뢰합니다.
좀 맑은 게 정상 아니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 샘플 좀 분석 좀 부탁드립니다.
네.
7개 각기 다른 사골 육수 표본을 분석해본 결과 소고기 지방과 식물성 크림의 지방을 기준으로 지방산의 종류를 비교했을 때 7개 표본 중 2개에서 식물성 크림과 같은 3가지 지방산이 검출됐습니다.
진해 보이는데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크림 소고기 외에 다른 재료가 이 설렁탕을 만드는데 사용됐다는 것을.
이게 웬 말입니까? 속상하게.
7개 중에 2개.
다른 재료의 첨가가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제대로 된 사골곰탕, 설렁탕 만들기가 어려운 걸까요? 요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전통 방식의 사골육수 만들기를 실시했습니다. 바로 저분입니다. 우족, 사골, 사태 등 다양한 재료로 긴 시간 공들여 만든 사골 육수. 반면에 제작진이 준비해간 사골 육수 농축액에 사골 육수 분말까지 조금 넣고 물을 넣어서 몇 분만 딱 끓이면 금세 그럴듯한 육수 국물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냥 팔팔 끓이면 저렇게까지 색깔이 안 나오나요?
자, 맛을 보고
식당에서 먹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어잉?
오히려 식당보다 더 맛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몇 분 만에 만들어낸 사골 육수와 장시간 공들여서 전문가가 만든 사골 육수, 색깔은 오히려 농축액으로 만든 게 더 진합니다.
저게 진짜 같은데.
어우, 속상해 진짜. 시민들은 이 차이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과연? 신중하게 눈으로 보고 냄새도 맡고 뭘 선택할까요? 이분은 과연 어떤 걸 선택할까요?
진짜 우리 입맛에 이미 간이 돼 있잖아요.
이게 사골 맛이 납니다.
이게 사골 맛이에요? 아,
이분은 어떤 걸 진짜 사골 육수라고 선택할까요?
모두가 다 다른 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일까요? 다 다른 맛을 느끼고 있는데요.
다 많을 것 같아.
A와 B와 다양하게 나뉘는 우리 시민들의 선택. 사실 A가 진짜 사골로 제대로 끓인 육수입니다. 하지만 B도 많이 붙어있죠.
네.
저게 속상한 점입니다. 가공된 육수 농축 분말을 보여주자 황당해하는 사람들 열받죠.
안 먹고 싶을 것 같아요.
유명 설렁탕 체인점 대표가 유통기한이 다 된 수입 쇠고기를 재포장해서 체인점에 납품했습니다.
조작한 불량 쇠고기 7천여 톤을 전국 유명 설렁탕집에 팔아온 업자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7천여. 이게 다가 아닙니다. 본사로부터 제대로 끓인 육수를 받아 쓴다는 프랜차이즈점은 제대로 관리되고 있을까요? 제작진이 직접 식당의 주방 모습을 확인해봤습니다. 자, 식당의 안쪽 창고 문을 열어보니요. 바구니에 쌓여있는 본사에서 받아온 것으로 보이는 사골 육수 봉투들이 가득했습니다.
네.
보이시죠? 또한 정체를 알 수 없는 어두운 색의 국물도 발견했습니다.
뭐죠?
도대체 이건 어디에 쓰는 걸까요?
뭐지?
그리고 잠시 후 커다란 냄비를 바닥에 놓더니 아까 창고에서 본 육수 봉지를 뜯어 붓고 뭔가를 뿌립니다. 육수를 붓고요. 뭔가를 뿌리는데요. 육수야 본사에서 관리하는 품목이니 이상한 일이 아니라지만 지금 뭘 하는 거죠? 물을 넣었는데 정량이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 건지 의문입니다. 뭔가를 쏟아붓는다.
뭘 넣는 거지?
다른 지역의 식당들도 육수의 정량을 지키는 건 어려운 걸까요?
그럼 여기서 만드는 거는 공장에서 가져오면 그 육수를 그냥 그대로 다시 데우기만 하는 건가요?
안 들어갔어.
뭐 다른 거 첨가하진 않고? 물 가서 이제 안 터지는 거죠, 그러면?
조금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한 직원, 왜 물을 넣어 본사에서 받은 육수를 희석한 걸까요?
그러게요.
공장에서 오면 그걸 그냥 그대로 드시는 건가요, 그러면? 다른 뭐 첨가하지 않고.
검사 자체 법적으로 정해져 있고요. 그때그때 그 업계에서 상황에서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할 수는 없는 거고 이게 대대적인 문제가 됐을 경우에는 어떤 정책적으로 하겠지만 뭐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말씀하시는 건 그래요.
너무 비싸니까 물을 넣는
비싼 가격 때문이었습니다.
일괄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고.
가공된 육수 농축액이나 분말을 마음껏 써도 물로 희석해도 규제할 정책이 없는 현실, 먹는 음식 부디 안전하게 먹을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아, 진한 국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분말이었던 거네요. 좀 씁쓸합니다.
네.
네, 다음.